Hi everyone! 친구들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해피해피 지원쌤입니다. 친구들 지난 시간에 과제는 잘 했나요? 혹시 깜빡하고 아직 안 한 친구들은 꼭 해서 공부 게시판에 올려주면 선생님이 잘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친구들 오늘도 눈은 반짝 귀는 쫑긋 하고 열심히 공부할 준비 됐죠? 자, 그럼 오늘 배울 표현을 그림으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을 보니까 여기는 교실인 것 같아요. 그런데 여자친구가 남자친구에게 이렇게 손가락으로 시계를 가리키고 있네요. 자, 어떤 내용인지 정말 궁금한데요. 오늘 배울 표현은 What's this? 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단어부터 배워볼까요? 바로 단어부터 공부하도록 할게요. 단어 나와라. 와, 여기에 다양한 물건들을 가리키는 단어들이 많이 나왔어요. 친구들 그림 보니까 어떤 건지 알 수 있겠죠? 자, 그럼 선생님이랑 큰 소리로 따라 읽어보도록 할게요. Bag, bag, book, book, chair, chair, clock, clock, desk, desk, map, map. 우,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는데요. 자, 그러면 이 단어들이 들어간 재미난 애니메이션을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Unit 5. What's this?
It's a desk.
What's that?
It's a clock.
자, 친구들 재미난 애니메이션 잘 보고 왔죠? 자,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선생님이 대화문을 한번 쭉 읽어줄게요. 귀 쫑긋 하고 잘 들어보는 거예요. What's this? What's this? It's a desk. It's a desk. What's that? What's that? It's a clock. It's a clock. 자, 어떤 내용이었을까요? 첫 번째 표현부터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은 What's this? 입니다. 자, 이것은 어떤 뜻일까요? 이것은 무엇이니? 라고 물어보는 표현입니다. 친구들, 우리 배웠던 거 나왔네요. What는 뭐였죠? 첫 번째 시간에 배웠었죠. What is의 줄임말이고 무엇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럼 뒤에 있는 this는 무엇일까요? 이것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우리가 가까이 있는 물건을 얘기할 때는 이것, 멀리 있는 걸 얘기할 때는 뭐라고 하죠? 저것이라고 하죠. 가까이 있는 이것은 this, 멀리 있는 저것은 that 이라고 합니다. 해볼까요? That, 잘했어요. 그러면 이거는 무엇이니? 라고 하려면 What's this? 저것은 무엇이니? 라고 하려면 What's that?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자, 선생님 혼자 할 수 없으니까 우리 친구들 같이 따라 해볼 거예요. 자, 먼저 이것은 무엇이니? 물어볼게요. What's this? 이번에는 줄임말 없이 한번 해볼까요? What is this? 우, 잘했어요. 그러면 저것은 무엇이에요? 한번 해볼게요. What's that? What is that? 오, 친구들 너무 잘하는데요? 자, 그럼 우리 바로 두 번째 표현 알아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표현은 It's a desk 입니다. 자, 이거는 무슨 뜻일까요? 그것은 책상입니다 라고 설명하는 뜻입니다. 자, 앞에 있는 its를 잘 보세요. 여기 줄임말 표시가 있죠, 친구들. 자, 이것은 it is의 줄임말이었고요. 뒤에 있는 desk란 표현은 책상이란 뜻입니다. 그러면 it's 다음에 물건 이렇게 넣어서 얘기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 물건 이름을 좀 알아야겠는데요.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해 볼까요? 자, 여기 이렇게 우리가 교실에서 볼 수 있는 많은 물건들이 있습니다. 자, 친구들 그림 보면 어떤 건지 잘 알 수 있겠죠? 선생님이랑 한번 큰 소리로 따라 읽어볼게요. 자, 첫 번째는요, 가방이에요. Bag, bag. 잘했어요. 두 번째는 책이에요. Book, book. 그 다음 chair, chair. 너무 잘해요. 시계는 clock, clock. 그 다음 뭐가 있죠? 지도가 있네요. Map, map. 그 다음 지구본을 뭐라고 하냐면 globe라고 합니다. Globe, globe. 잘했어요. 칠판은 blackboard, blackboard. 좋아요. 마지막으로 컴퓨터는 computer, computer. <gasps> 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큰 소리로 잘 따라해 줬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배운 단어들을 쏙쏙 넣어서 연습 한번 해볼 거예요. 자, 그림이랑 같이 볼게요. 자, 친구가 이것은 뭐지? What's this? 라고 했어요. What's this? 그렇죠. 자, 그럼 하나씩 얘기해 볼게요. 이것은 책이야. It's a book. 잘했어요. 이거는 의자야. It's a chair. 이번에는 컴퓨터네요. It's a computer. 와, 잘했고요. 이번에는 저거는 뭐예요? 멀리 있는 거 한번 해볼까요? What's that? 대답해 볼게요. 그거는 시계야. It's a clock. 이번에는 지도예요. It's a map. It's a globe. 우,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어떤 내용이었는지 선생님이랑 배웠으니까 대화문을 같이 읽어볼 거예요. 선생님 한번, 친구들 한번 큰 소리로 해보는 거예요. 자, 준비됐죠? What's this? It's a desk. What's that? It's a clock. 친구들 너무너무 잘해서요. 이제 우리 빈칸 채우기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빈칸이 많이 뚫려 있죠? 우리가 같이 채워볼 거예요. 첫 번째, 이것은 무엇이니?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What's 땡땡이라고 되어 있죠? 이것은 어떻게 말했더라? 맞아요, 맞아요. This입니다. 그래서 what's this? 라고 하면 되고요. 두 번째, 그것은 의자예요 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러면 그것은 어떻게 말했더라? It's 라고 했죠. It's a chair. 정답입니다. 자, 세 번째, 저것은 무엇이지? 저 멀리 있는 저건 뭐야? 라고 할 때는 우리 어떻게 했더라? 맞아요. That 이라고 했었죠. What's that? 잘했고요. 마지막, 그것은 컴퓨터야 라고 설명하려면 It's a 물건 바로 나와야죠. Computer. 그렇죠. 우리 빈칸 채우기도 너무 잘하는데요. 자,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role play 시간입니다. 우와! 자, 어떻게 하는지 기억나죠? 보라색 풍선은 선생님 차례, 노란색 풍선은 친구들이 해보는 거예요. 자, 선생님보다 더 큰 소리로 할 수 있겠죠? 자, 선생님부터 시작할게요. What's this? What's that? It's a bag. It's a map. What's this? What's that? 아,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럼 이번에는 우리 강의 하이라이트, 야미챈트를 하러 가볼까요?
What is this?
What is this?
It's a desk.
It's a desk.
What is that?
What is that?
It's a clock.
It's a clock.
What is this?
What is this?
It's a chair.
It's a chair.
What is that?
What is that?
It's a computer.
It's a computer. 우, 잘했습니다. 자, 친구들, 우리 마지막으로 pop quiz 한번 풀어볼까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 배운 걸 잘 기억했는지 마지막으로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의 문제는 뭘까요? 그림이 나와 있죠? 이 대화가 그림에 어울린다면 동그라미, 어울리지 않는다면 X 해주시는 거예요. 자, 선생님이 대화문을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What's this? It's a chair. 한 번 더. What's this? It's a chair. 자, 이게 맞을까요? 한번 그림을 볼게요, 친구들. 여자친구랑 남자친구가 지금 뭘 가리키고 있죠? 책상을 가리키고 있어요. 책상은 영어로 뭐였더라? 맞아요. 책상은 desk였어요. 그러면 선생님이 읽어준 chair는 뭘까요? 맞습니다. 의자였어요. 그래서 대화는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정답은 X. 모두 다 맞추셨죠? 자, 마지막 우리 today's challenge 시간입니다. 오늘의 과제 나갑니다. 자, 우리 친구들 교실에 가보면 정말 다양한 물건들이 있어요. 자, 이 물건들을 이름을 친구와 함께 물어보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건 뭐야? 저건 뭐야? 하고 물어보고 대답도 해보세요. 그리고 집에서도 엄마 아빠와 함께 엄마 이건 뭐예요? 저건 뭐예요? 하고 연습하면 더 더 재밌겠죠? 우리 친구들 오늘도 과제 열심히 잘할 거라 믿고요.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내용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See you next time.